보존회장 조성용 상가 아래옵니다. 하늘에는 천신, 땅에는 지신과 당산신이 계십니다. 여기 계시는 당산신은 냉정의 엄강산 신이시며 이 당산 나무는 냉정 주민의 신모이십니다. 당산 신령님이시여, 오늘 4월 초파일을 맞이하여 지성으로 발언드립니다. 우리 주례동 냉정골의 주민 화합과 상호간의 협력으로 정이 넘치고 상호 상부하는 살기 좋은 냉정골로 발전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. 주민들의 건강과 행복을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모아 정성스럽게 마련한 술과 음식을 상가 바치오니 음양하옵소서. 바로.